오늘도 송이 산행에 올랐습니다. 아, 오늘은 많이 더워요. 아, 온도를 보니 28도 9도 올라가던데, 그러면 산에는 송이 찾는다고 열심히 다니다 보면 너무 덥습니다. 이제는 중간 정도 맞지 싶은데 송이 철이, 그런데 송이가 잘 안 보여요. <laughs> 잘 안 보여요. 우리가 아는 1구간에서 1구간짜리에서 하나 찾고 일로 왔습니다. 거기에서 주로 작년에는 거기에서만 찾았지. 근데 지금은 원래는 항상 그 자리에서 한두 개 찾는 게 다라서 힘이 좀 빠지네요. 오늘도 거의 늦게 10시 가까이 돼서 올라왔는데 시간이 그때밖에 안 되니 늦게 올라오면 오늘부로 초입에서 5분이나 만났습니다. 딱 약초꾼들. <laughs> 10시에 내려오는 분은 약초꾼이죠. 그래서인지 다 찾고 가버렸는가 봐요. 그렇지만 항상 눈먼 송이는 보입니다. 정말 대물도 보여요. 오늘도 그런 기대를 하면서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이것도 버섯인가? 헷갈리는데. 어? 아, 어? 이게 버섯인가? 이게 헷갈리는데. 뭐 이렇게 생겼어. 어? 향이, 잠깐만. 아, 예. <laughs> 이건 신랑한테가 물어봐야 되겠어요. 아, 긴가민가해. 아, 근데 아닌 것 같은. 아닌 것 같아. 일단은 촬영은 먼저 해놓고. 오, 이게 버섯인가, 긴가. 피버려가지고 향기도 좀 약하게 나고 긴가민가한데 신랑은 맞다 하는데 저는 아리송해서 일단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되나? 자기도 전문가지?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날씬해 대가 머리도 피고 지금 오늘 핀 게 보였지만 요 신기해서 촬영을 해봅니다. <laughs> 너 송이 맞니? 대가 어떻게 살을 좀 쪄야지 이렇게 빼빼 말랐어야 되겠니? <laughs> 아, 향기가 납니다. 송이 맞습니다. <laughs> 이야, 아유, 빼빼해서 내 마음이 다 아프다. <laughs> 송이 반가워. 왜 그러지? 길에 밟힌 송이 발견. 영상이 안 돌아가고 있었어요. 왜 그러지? 아유, 제가 손으로 요래 했는데 깊어 깊어. 자기가 해봐. 아유, 정말 누가 밟고 갔나 봐요. 또 밟았나 봐. 몇 번이나 밟혔어. 깊기는 하다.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송이 맞다. 송이는 맞는데 상태가 어째 이럴꼬. 에휴, 에휴. 다음에는 미리 찾아줄게. 송이 발견. 와, 근데 벌써 빛는 거 발견. 와, 이거는 국거리용 당첨. 원래 빛는 거 처음 보네요. 송이는 찾을 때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오늘은 잘 안 보였는데 지금부터 이제 찾기 시작. 와, 정말 이 보이나요 이거? 나 일로 지나갔는데 못 봤는데 <laughs> 신랑이 찾았어. 이게 왜 송이라는 걸. 우와, <laughs> 정말 이거는 열아 해도 한참 만에 찾았어요. 우와, 아, 신랑 잘 찾는다. 역시 신랑이에요. <laughs> 저는 못 찾아요. <laughs> 아따 깊대. 와, 깊은데. 아야, 아야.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아유, 뿌리가 되게 깊어. 하나. 이게 왜 이래. 아, 요렇게 돼 있어가 찾기가 뽑기가 어려웠다.
첫 송이 발견. 여기 요렇게 신랑이 찾았습니다. 돌멩이 옆에, 바위 옆에 요렇게 잘 있더라고요. 저기서 저 옆에서 웅성웅성웅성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오, 한번 보자. 아이고, 앙증맞다. 그래도 나름 예쁘고 통통하네. 향기. 아, 오늘도 첫 송이 시작부터 향기를 많이 맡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역시 송이는 향기야, 향기. 아이고, 아이고. 요 조그만한 송이가 맞니? 이래 작은 거 오랜만에 보네. 아코. 송이 맞네. <laughs> 너무 작다. 오늘 왜 또 깊게. 송이는 맞는데, 아유, 작다. 이렇게 작으니까 남아있지. 안 그러면 다 캐가고 없네요. 늦게 올라왔지만 내려오는 사람 5사람이나 봤거든요. 그래서인지 송이가 오늘은 잘 안 보입니다. 그래도 한두 개씩 찾기는 찾는데 평소보다 많이 없네요.